안녕하세요. 밀양산들 부동산입니다. 이 영상은 몇 달 전에 촬영한 것입니다. 가격이 인하되어서 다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주택은 경상남도 밀양시 산내면 용전리에 있습니다. 이 주택이 위치하고 있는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대지의 크기는 757제곱미터이며 229평입니다. 우리 마당에 주차가 가능하며 인근에 넓은 공영주차장도 있습니다. 밀양시 산내면 용전리에는 타 지역 분들이 많이 들어와서 편하게 잘 지내고 계십니다. 넓은 전원주택에서 실거주를 원하시는 분에게도 좋은 곳이며 수익형 민박집으로도 손색이 없어요. 주택의 크기는 본채, 별채, 그리고 1층과 2층 모두 합한 면적이 45평입니다. 얼마 전에 가격을 내리기 전에 제가 이 주택은 다 좋은데 가격이 고급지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현재는 주인께서 2천만 원을 내려주셨어요. 집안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재료와 구성들이 아주 멋져요. 아직은 건령이 얼마 안 되어서 집에 손댈 곳도 없어요. 이대로 들어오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2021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은 곳입니다. 이곳 용전리는 산내면 중에서 밀양 시내와 아주 가까운 곳입니다. 우리 주택에서 밀양 IC까지는 11분 정도가 소요되며 밀양시청까지는 16분이 걸립니다. 마당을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 놓았습니다. 지금은 겨울이라서 초록의 모습이 아니라 갈색 톤의 운치 있는 마당입니다. 주택 앞쪽의 마당은 관상용으로 가꾸어 놓았으며 주택 뒤쪽에는 텃밭 공간이 남아있어요. 땅의 크기가 229평이나 되다 보니 활용할 공간이 많습니다. 막힘없는 풍경을 가지고 있으며 프라이빗한 공간을 연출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
어느 곳을 둘러보아도 사진이 멋지게 잘 나오는 집입니다. 강아지가 집을 아주 잘 지키고 있어요. 아주 귀여운 구석이 있는 친구입니다. 주택 내부를 보시면 정말 반하실 겁니다. 지금부터 찬찬히 둘러보세요. 주인의 감성이 가미된 주택이라서 일반 구조와는 약간 다릅니다. 식탁 주변의 인테리어가 너무나 고급집니다. 아주 멋진 다이닝룸입니다. 거실은 층고가 높고 창들을 곳곳에 많이 내어 놓아서 주변 풍경을 감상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다이닝룸의 전등갓이나 화이트톤의 정갈한 내부 구조가 정말 감각적입니다. 거실과 이어진 다이닝룸 옆에 가벽을 세워서 주방을 확실하게 분리해 놓았습니다. 그 덕분에 현관에서 들어섰을 때 장식할 수 있는 벽면도 생겼고 주방에서 편하게 요리를 할 수 있어요. 깔끔함은 기본입니다. 주인의 감성이 깃들어진 이 주택의 주방과 수납 공간을 보러 가볼게요. 아주 긴 싱크대 앞에 가벽을 만들어서 냉장고와 세탁기를 넣어둘 공간도 만들었어요. 수납 공간들도 만들었어요. 가벽의 양쪽을 개방해 놓아서 주방을 통해서 조용히 욕실로 갈 수 있도록 길이 생겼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길도 가벽을 따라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 계단길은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욕실은 세 가지의 공간으로 분리해 놓았습니다. 화장실, 세면대, 그리고 샤워실의 공간을 각각 분리해 놓았어요. 가벽 앞에는 1층에 있는 방이 두 개가 있어요. 우리 주택은 일반 목구조입니다. 본채와 별채, 1층과 2층 모두 합한 크기는 45평입니다. 하나는 붙박이장이 있는 침실방으로 또 하나는 개방형 창 덕분에 작은 작업실로 사용하고 있어요. 작업실은 문을 만들어서 독립적인 방으로 만들어도 됩니다.
2층을 보여드리러 가볼게요. 계단의 끝 무렵에 작은 창고방이 있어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공간이기도 해요. 2층에는 1층보다 훨씬 큰 방이 마련되어 있네요. 정말 멋진 뷰를 감상할 수 있는 아름다운 방입니다. 드레스룸도 따로 있고 욕실 공간도 따로 있어요. 이렇게 잘 지어진 주택이니 가격으로 고민하지 마세요. 어느 예술가의 휴식처 같은 모습을 간직한 2층 방의 모습입니다. 이곳을 나가서 별채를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주택의 가격은 3억 3천만 원입니다. 별채 공간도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방, 욕실 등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좋은 하루 되세요.